보시면 수험생 병행 가이드라고 하고 있어요. 시작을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얘기들을 많이 이제 하시네요, 여러분. 그래서 대학교 수업과 그다음에 이거는 뭐 직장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직장도 마찬가지로 대학교나 직장 다니면서 그러니까 공부를 시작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렇게 얘기를 좀 하시는데 일단 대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전공 과목 쪽을 좀 노려보는 게 좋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무래도.
그리고 뭐 전공이 국어다. 그리고 부전공이 한국사다. 아, 그러면 빨리 공부 시작하셔야죠.
아유, 그럼요. 그럼요.
네, 빨리 공부 시작하죠.
아, 저는 뭐도 얘기하냐면 한자 하시는 분들이요.
네. 아, 정말 예.
한자학과, 중국어학과 너무 좋습니다, 진짜.
네.
왜냐면 그것 때문에 발목 잡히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그쪽 과도 공무원 쪽으로는 참 노려볼 만한 그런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은 진짜 생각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전공 혹은 관련 직렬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고 영어학과는 뭐 말할 필요도 없는 얘기인 것 같고 그래서 그런 거를 좀 하시는 게 좋고 선택 과목을 선택하실 때는 자기 직렬과 관련된 걸 하시는 것과 동시에 잘 모르시겠으면 저는 그런 합격 그죠 후기라든가 이런 걸 좀 읽어서 이쪽은 좀 괜찮았는데 이쪽은 공부할 게 많았다.
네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나는 어떻게 공부했다. 뭐 이런 것들을 좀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네. 네. 또 트렌드가 또 행정법하고 행정학으로 또 가다 보니까 네, 뭐, 예, 그거 한번.
그렇죠. 그쪽으로 많이 가니까 그쪽 공부가 어떤지, 얼만큼 몇 달을 좀 준비해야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은 합격 후기 보시면서 좀 하시는 것도 괜찮고, 또 합격 후기 봐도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뭐 설명회 같은 거 시간 내서 저희 토요일 같은 경우에는 설명회가 거의 토요일이나 일요일 날 있으니까 와서 우리 전문 우리 상담원들하고 같이 해가지고 아, 난 이쪽에 좀 더 맞겠다 이런 것들은 하셔도 지금부터 막 우리가 대비를 한다라는 건 아니다 하더라도 먼저 그런 거를 많이 정보를 얻고 시작을 하시면 그만큼 자기가 계획을 세울 수 있으니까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네, 네. 음, 네. 맞습니다. 음, 네. 상담원들 있죠? 예. 네, 네. 음, 음, 음. 네. 그래서 오늘은 또 대학로 병행로이기 때문에 잘 모르겠으면 학원 홈페이지에 1대1 상담 신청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현장에 계신 직원분께서 1대1로 또 그쪽 분야의 경험이 있으시기 때문에 자세히 설명드릴 수 있어요. 모르겠으면 물어보십시오. 전화를 해서.
맞아요. 많이 물어보시고 직접 오시는 것도 좋고요.
네.
요렇게 해가지고 시작은 그렇게, 그러니까 많은 정보를 아시면서 하시는 거. 이런 얘기들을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언제 시작해야 되는가. 근데 이 두 번째 언제 시작하는가인데 뭔가 좀 마음의 준비도 좀 돼야 되고 또 아까도 제가 우리가 뭐 그런 건가?
네.
뭐 이런 얘기 했지만 돈도 좀 있어야 되고 그죠?
아, 예, 그렇죠.
근데 여러분 이 돈이 엄청난 돈, 뭐 1년 동안의 생활비와 모든 돈 이거는 아닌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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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최소한 공부할 수 있는, 그러니까 최소한의 교재비와 최소한 수업을 들을 수 있을 정도의, 그러니까 독학을, 저는 공무원 독학은 너무 힘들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음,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독학은 아무나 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우, 그럼요.
예, 독학은 좀 실력이 있는 분들이 독학을 하는 거고, 이게 정보가 중요하기 때문에 처음 시작할 때는 꼭 전문가와 같이 함께 하셔야 돼요.
그렇죠.
처음에는.
그러니까 기본반, 그러니까 이론반들 정도까지는 여러분들이 수업을 듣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네네.
그 문제풀이나 이런 거는 내가 조금 혼자서 해볼게 라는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이론은 뭐가 중요하고 안 중요한지를 잘 모르고 너무 양이 방대하고 근데 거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들을 뽑아내려면 이론반 정도의 수업을 할 수 있는 돈은 좀 가지고 오신데 근데 저희 솔직히 너무 인강이 저희가 저렴하잖아요, 선생님.
음, 음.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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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습니다. 음, 음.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그 오늘 이제 대학교 병행론인데요. 저도 이 사실을 최근에 알았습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현강은 좀 비싸죠. 그렇다면 이제 해커스 프리패스를 이용하시면 되는데, 대학교를 병행하시는 분의 경우에는 저도 정말 이거 지난주인가 지지난주 알았는데, 이게 프리패스가 대학생들한테는 24만 원인가 27만 원인가 그렇게 하더라고요.
아, 진짜요?
예, 이 24만 원, 27만 원은 우리 해커스가 이 공무원 사업을 맨 처음 시작했을 때 그때 24만 원, 25만 원 했었거든요.
선생님 잘하시네요.
아, 그럼요.
<laughs>
그래서 그때 가격으로 내려갔어요. 네네. 뭐 타 학원 같은 경우는 뭐 100만 원, 200만 원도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그래서 딱 대학교 병행러 같은 경우는 딱 24만 원, 27만 원짜리 사고 그다음에 네네네.
그러니까 한 30만 원 정도 교재비까지 생각을 해서 30만 원 혹은 뭐 등등등의 다른 것도 있을 수 있으니까 한 그래 많이 잡아서 한 35, 40 이렇게 잡는다고 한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 정도의 돈은 가지고 계셔야
네. 맞습니다.
이론반을 수업을 들으시면서 할 수 있다. 그것도 이제 조금 준비를 해놓으시고 마음가짐이 너무 중요하고요.
네. 어, 어. 마음가짐.
중간에 저는 포기할 수 있는 확률이 너무 높거든요, 이게. 왜냐면 너무 힘들어요, 이게.
아, 돈이 없으면
아니, 돈이 없는 게 아니라 그냥 마음이 좀 독하게 먹지 않으면 너무 힘든 것 같아요.
마음이 아, 아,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누가 저한테 이런 얘기 해주셨는데 세상에서 가장 공부하기 힘든 게 수험생 공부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의대 공부보다도 수험생 공부가 힘들대요.
아, 그래요?
그래서 내가 아닐 텐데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뭐냐면 의대 공부는 의사가 되는 거잖아.
매주마다 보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어쨌든 의사가 될 거라는 거죠, 그 사람들은.
그렇죠.
근데 공부가 막 되게 막 뭐라고 하죠? 그게 막 너무 어려운 공부든 뭐든 그들은 어차피 의사가 될 거니까 괜찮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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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우리는
뭐 아니면 도니까요.
이게 아무리 공부를 열심히 해도 붙을지 안 붙을지 모르다 보니까 너무 힘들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예. 음, 음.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네.
저희 고등학교 공부할 때도 너무 힘들었잖아요, 선생님.
음, 음.
이게 붙을 수 있나?
음, 음.
아닌가? 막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고.
네네.
근데 이거는 그거보다 더 힘드니까.
음, 음.
왜냐면 떨어지고 붙느냐의 문제고 나이도 있고 직장도 생각해야 되고 그래서 여러분, 웬만한 걸로는 정말 좀 힘드니까 진짜 생각하셔가지고 좀 이렇게 오셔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그렇죠. 음. 예. 뭐 이 공부는 떨어지면 이제 아무것도 안 되니까.
그러니까 너무 힘드니까. 1년이 너무 힘드니까.
네. 음.
그죠? 그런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지금 뭐 코로나로 현강 수업할 수 있나요? 지금은 저희도 이제 진짜 앞으로 어떻게 될지.
저희도 궁금합니다. 예.
그리고 3단계 이런 얘기 하시는데 모릅니다.
네.
<laughs> 저희도 나라에서 하는 일이잖아요.
음.
그래서 저희도 지금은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저희도 고민 많이 하고 있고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서 정말 보강을 어떻게 진짜 이거를 막 엄청나게 제가 열심히 찍어가지고 올려야 될 것인지 아니면은 그냥 좀 기다렸다가 여러분들이 오실 때 같이 해야 될지 저도 고민이 정말 많아요, 지금 이거는.
음, 음. 음. 네. 음.
그리고 여러분들 없이 수업하려고 하니까 너무 힘듭니다.
음. 힘들어요.
너무 힘듭니다.
어.
여러분들 제가 막 여러분들 반응 안 한다고 제가 <laughs> 막 뭐라고 했거든.
그 큰 강의실에 예, 200분 동안 혼자 떠드니까 힘들어요.
혼자. 아, 힘들더라고요.
말을 더 많이 해야 돼.
맞아요. 그래서 너무 힘들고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진짜 지금 고민이 많습니다.
네.
그쵸?
음.
여기요. 신민수 선생님 시키는 대로 쭉 해서 이번에 합격해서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뭐라고 했어요? 쩡 바가지님. 아, 축하드립니다.
네.
쌤 시키는 대로 한자 다 외우고 사자성어 3권 다 외웠더니 신의 한 수가 됐어요. 거봐요.
이야, 남아있는 면접 준비 잘 하십시오.
돼요. 됩니다. 그죠? 어우, 정말 꼭 합격하시면 나중에 그때 그 유튜브 할 때 그 쩡 우리가 뭐라고 했어요?
예.
아, 쩡 바가지님 제가 외워놓을게요.
예.
그래서 그때 그 사람이에요 하면서 저희 나중에 합격자의 밤 꼭 한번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근데 이것도 코로나 끝나야지 합격자의 밤을 하는데.
아, 그렇죠. 그렇죠.
그죠? 그것도 없으면 우리 합격자의 밤도 못 만든다 그러니까요, 선생님.
없을 수도 있겠다. 그 10월 초에 여의도 불꽃놀이 축제 아시지 않습니까? 그거 어제, 아니, 결정 났어요.
그거 못할 것 같은데?
못하는 걸로.
아, 그래요?
예, 그래서 합격자의 밤도 잘 모르겠다.
아, 작년에 생각나는데. 아, 그 불꽃축제 할 때 올해였나?
음, 음. 예, 예.
아니, 작년 맞는데.
작년이죠.
제가 집에서 봤던 게 기억이 나거든요.
아, 그래요? 선생님, 거기서 보이시나요?
저 집에서 저기 멀리 이렇게 맨 위에 터지는 게 요만하게 <laughs> 이렇게 보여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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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네네.
그래서 봤고, 선생님 저기 뭐죠? 잘 봤다고 하는 거 제가 들었었어요.
아, 예, 예.
선생님 집에서는 잘 보인다고 하는 거를.
아, 예.
그다음에
Welcome, Mr. Ham.
네, 생각하시죠?
네네네네네.
아, 그렇죠. 선생님 우리 전에 선생님이랑 같이 하면서 식당 추천했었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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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기억하시는구나.
추천한 식당 있었죠.
네.
못 가봤습니다.
음, 음.
<laughs> 너무 이 바이러스가 너무 충격적이어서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를 정말 너무 모르고 있어서 못 가봤습니다.
음, 네.
진짜 너무 안타깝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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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에 여러분 시작하는 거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러분 다시 정리드리면은 여러분 어느 정도의 돈, 한 40만 원 정도, 그 정도, 그거보다 좀 작아도 되니까.
음, 음,
그렇지만 최소한의 돈은 좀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마음가짐이 제일 중요하고 여러분 힘들다 하더라도 계속 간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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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좀 자기 자신을 좀 덜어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털어내는 거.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 힘들어 하지 말고 에이 가면 되지 뭐.
음, 음,
그래 일단 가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자기를 막 너무 구석에 몰고 너무 우울하게 만들고 이런 것들을 좀 털어내는 마음, 가짐 이런 것들은 좀 갖고 가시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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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음, 음. 네. 맞습니다.
그다음에 어떤 방식으로 공부해야 되는 것은 여러분 아마 나와 있을 거예요.
음, 음.
모든 선생님들이 다 입문편에 대한 수업들을 아마 맨 처음에 올려놓으셨을 거고 기본 이론부터가 본격적으로 수업이 거의 되는 것일 겁니다.
네. 음, 음, 음. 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저도 그렇게 있지만 모든 선생님들이 다 우리 인터넷 화면에 맨 처음에 나오면 어떻게 공부하세요 라고 하면서 1년 동안의 커리큘럼을 한번 이렇게 좀 대강적으로라도 올려놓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걸 보면서 여러분들이 아 나는 요게 제일 중요하니까 이렇게 해야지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해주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해요.
음, 음. 네. 음, 음.
저도 기본 처음 들으시는 분 2021년도를 대상으로 해가지고 시험을 대상으로 해서 올려놓으신 분들 강의 커리를 어떻게 가셔야 되는지도 올려놨고요.
음, 음. 네. 네.
N수생들 여러분들을 위한 커리도 올렸어요.
어우.
그러니까 양쪽 다 올려놨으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난 시작하는 분, 그 다음에 시작하는 게 아니라 N수생, 그러니까 좀 시험을 봤는데 그 다음 어떻게 갈까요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굉장히 많이 질문을 하셔가지고 여러분 올려놨으니까 거기 조금 보탬이 될 겁니다.
음,
여러분 여러 가지로 뭐 굳이 뺀다면 뭐 이런 것도 막 했어요.
음,
그 다음에 굳이 뺀다면 그래도 더 뺀다면 뭐 이런 것까지 다 해놨으니까 <laughs> 그런 거 올려놨으니까 여러분 그걸 통해서 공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굳이 뺀다면 우리 학습자들이 필요한 게 바로 그거잖아요. 굳이 뺀다면. 어, 네. 네. 그런 관점에서 영어는 굳이 뺀다면 이제 하면은 이제 학교 다니고 학원 공부하면 힘들잖아요.
네.
그래서 문법은 극단적으로 영어 문법은 말입니다. 특히 공무원 영어 문법은 극단적으로 말하면 나오는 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약간 기본 베이스만 있으면 극단적으로 일주일 만에 후려칠 수 있어요. 그래서 다 맞을 생각하지 말고 예, 세 가지만.
<laughs> 후려친다 뭐야. 여러분 국어 선생님 있는데 후려친대요.
예, 네 문제가 평균 나오는데 이제 세 문제 맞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러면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기본 베이스가 있다는 전제하에. 그다음에 하지만 어휘와 독해는 이게 좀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어휘는 학교, 학원 왔다 갔다 하면서 어휘 계속 외우고, 독해는 뭐 하루에 10분, 20분에도 계속 글 읽는 연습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좀 범위 공부할 양이 좀 많이 줄어들지 않을까. 예. 문법은 정말 어금니 깍 깨물면요, 극단적으로 가면 예, 일주일 만에 예, 4개 중에 3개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나오는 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laughs> 여기 보니까 합격자의 밤에 가게 되면 시민 선생님을 위해서 버섯 백과사전을 들고 가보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버섯 백과사전은 뭐죠?
저 나중에 저 은퇴하면은 버섯 키울 거거든요.
예. 아, 그래요, 선생님?
저 버섯 농사가 저의 꿈이에요.
아, 고향 내려가서?
고향은 서울인데요. 어디든 지금부터 찾아서 버섯이 꿈이라고 그랬더니 백과사전 주신다네요.
어디든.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여러 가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죠? 여기 지금 질문해 주신 것 중에서 여러분, 올해 국어요. 국가직 문법 문제 많이 안 나왔다. 그래서 내년 대비해서 공부한다면 비문학이나 한자 위주로 하는 게 좋을까요? 라고 하시는데, 여러분 시험 문제는 저희가 유형은 있지만 문법이 몇 개가 나오고 비문학이 몇 개가 나오고 이런 거는 전혀 정해져 있지가 않죠, 여러분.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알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비문학이 많이 나올 것이다 라는 거는 요번의 경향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는 있어요. 옛날에 20문제 중에서 비문학이 한 3, 4문제라고 한다면 지금은 적어도 7개, 8개 넘어가면 10개도 넘을 때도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비문학은 많이 나올 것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대비는 하셔야 되고 한자성어 한자도 반드시 하셔야 되는 건 맞아요.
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문법은 하지 마세요. 이런 얘기는 제가 할 수가 없잖아요. 그거는 몇 문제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제가 강조드릴 수 있는 거는 내년에도 비문학은 많이 나올 것이다. 이거는 확정적으로 확답으로 드릴 수 있다. 그러니까 비문학 공부는 많이 하셔라. 이렇게 얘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비문학은 집중적으로 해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 좀 연속성 있게?
연속성이죠.
연속성이죠.
연속성이 좋고요.
예. 제가 말씀드린 게 그거잖아요. 독해는 하루에 20분이라도 매일마다. 이거 짠 거 아니거든요.
어우, 정말요.
짠 거 아니거든요.
진짜요. 왜냐면 한꺼번에 오르지 않고요.
예, 예.
그리고 아침에 봤던 거 저녁에 보는 것도 되게 좋아요.
아하.
영어도 그렇지 않아요?
아이, 그렇죠, 선생님.
아침에 봤던 거 똑같은 지문을 저녁에 보면요. 왠지 저녁에 이해가 가.
<laughs>
근데 그게 좀 늘어나요. 이게 이 사고력이 좀 늘어나기 때문에 그렇게 공부하는 방법을 우리 국어 비문학에서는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방법을 좀 그런 식으로 좀 찾아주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저는 선생님 말씀 듣고 확신을 가졌습니다. 예. 연속성 있게.
그래서 이런 얘기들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수험생 병행 가이드 어떻게 시작하는지, 언제 시작하는지, 언제가 좀 준비돼 있는 상태에서 좀 시작을 해라. 돈도 그렇고 마음도 그렇고, 그죠? 이런 거.
네, 그렇습니다.
그다음에 어떤 방법으로 이거는 강의 커리큘럼, 선생님들만의 강의 커리큘럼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계획을 좀 짜봐라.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